자, 보면은 얘를 또 해야 되는 거겠죠, 그쵸? 얘도 에프엑스를 지금 구해야 되는 거죠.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는 건데, 그러면은 어, 또 양변을 양변을 해야겠네요, 그쵸?
감사합니다. 귀찮은 거 보네요.
<laughs> 아니, 어려워서요.
아, 그래요?
X를 곱해야겠다, 그쵸? 왜냐면 꼴을 맞춰줘야 되는 거니까. 그러면은 x의 에프엑스라고 하고 사엑스의 삼승 플러스, 아, 맞네요. 그래야지 x 사승 딱 나오니까 <laughs> x 제곱이 되면 플러스 x의 어 얘는 이제 뭐 처리하는 게 좋겠죠? 상수니까 어차피 k 처리하는 게 좋겠죠? 예, 그러면은 x k이다 라가 되네요. 그럼 얘를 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하는 게 좋냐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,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. 그럼 얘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렇게 적분을 해주면 되겠네요. 근데 얘를 마이너스 일부터 일부터 일까지 적분한 게 k가 되는 거니까 k는 하고, 자, 이런 거 진짜 이, 이용해야 돼요. 이거 수상이에요. x 삼승은 내가 뭐라 그랬어요? 기함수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죠.
음,
그럼 적분할 필요가 없어요.
없네요.
그리고 x제곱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x 어, 삼분의 일의 x 삼승에다가 어, 영부터 일까지 한 다음에 몇 배 하면 되죠? 두 배 하면 되는 거죠. 왜냐면은 어, x제곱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가 어때요? 똑같기 때문에 영부터 일까지 한다면 그냥 두 배 하면 똑같은 거죠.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일 넣어주면 뭐가 되는 거죠? 삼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이 해줘야 되니까 삼분의 이가 되는 거죠. 그렇죠?
많이 된다 보네요, 진짜로.
아.
네.
<laughs> 자, 아, 나 엄청 좋아요 지금. 자, 삼분의 이가 되는 거죠. 플러스 엑스케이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얘를 적분하게 되면 뭐가 되는 거죠? 이분의 일 x의 제곱이 되는 거죠. 제곱이 되는 건데, 근데 얘는 할 필요가 또 없었죠, 사실. 바보 같은 짓을 할 뻔했네요. 왜냐면 엑스케이잖아요.
네.
케이엑스라고 볼 수 있죠.
네.
어, 일 차 함수는 기함수가 맞네요.
맞네요.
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할 필요가 없네요.
없는 거네요.
아, 그러니까 k는 삼분의 이라고 바로 나와요. 예. 그래서 k가 삼분의 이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어, 사, 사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분의 이, 이게 답이 되겠네요. 예.